사순절 기간입니다. 사순절이라는 것은 헬라어로 그 40이라는 숫자에서 번역된 단어입니다. 그 사순이라는 것은 넉 사자에 열흘 순자, 그러니까 열흘 순, 10일이 4개니까 40일인 것이죠. 이게 사순의 의미고, 바로 헬라어 테사라코스테 40이라는 단어를 바로 한자로 번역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순 40일 동안, 즉 주님께서 공생애 시작하시기 전에 광야에서 40일 동안 금식하며 자기를 절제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들을 경험했던 그 날수가 40일인데, 그 주님이 하셨던 일처럼 죄의 수요일, 죄를 덮어쓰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출발한 수요일부터 부활절 앞까지 주일을 뺀 40일 동안 주님의 광야의 생활처럼 금식과 또는 경건과 절제로 보내는 절기를 우리는 사순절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지금 그런 절기를 보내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순절에 더욱더 깊이 예수가 광야 40일에서 행하셨던 일들을 묵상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 예수님에 대한 이 이야기는 복음서에 잘 기록이 되어 있죠. 그러므로 사순절 기간 동안 복음서 중심으로 하나님 말씀을 읽고 깊이 묵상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복음서를 쭉 읽어보면 대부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을 하죠. 마태복음 1장 1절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예수님이 이러이러한 계보를 통하여 이 땅에 오셨음에 대한 내용을 소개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마가복음 1장 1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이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죠. 요한복음 1장 1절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므로 주님이 육의 몸으로 입고 오기 이전에 태초부터 존재했는데 태초에 존재하셨을 때에는 어떻게 계셨는가? 로고스, 말씀으로 존재했다. 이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러므로 마태복음, 마가복음, 요한복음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로 시작을 하죠. 그런데 오늘 읽은 누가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로 시작을 하지 않습니다. 오늘 1장 1절에서는 무엇이라고 고백되어 있습니까? 우리 중에, 이렇게 시작하죠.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우리 중에 있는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가 되고 이 사실을 기록하고자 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나도 미루어 짐작하여 나 누가가 데오빌로 각하에게 자세히 이 사실을 알리려고 이 글을 씁니다 하면서 긴 서언, 서문의 형태로 출발을 합니다. 이 부분이 다른 세계의 복음과 특별한 차이점입니다. 다른 복음서의 시작은 뭐라 그랬어요? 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로 출발을 했죠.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이렇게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로 출발하는데 누가복음은 어떤 서언, 서문을 이야기 먼저 합니다. 누구에게? 내가 이 글을 쓰는데 데오빌로 각하에게 이 글을 써서 보내려고 이 글을 쓰는 것입니다. 이 서문을 먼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데오빌로 각하가 누구냐에 대한 논쟁이 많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는 로마 시대의 고위 관료였다라고 합니다. 왜? 그 뒤에 각하라는 이름을 붙여놓은 것을 보면은 각하는 우리나라에서는 누구에게 주로 붙입니까? 대통령에게 각하 이렇게 말해요. 요즘 잘 쓰지 않습니다만은. 그런데 여기서 각하라는 것은 우리식 번역이고 원래 여기서 이 원래 헬라어 단어는 아주 탁월한 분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어 성경 읽어보니까 excellent 이렇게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탁월한, 이 탁월한이라는 용어를 붙였던 것은 헬라 시대 때 로마 정부 관료들에게 주로 붙였던 용어라고 합니다. 이걸 보면은 데오빌로라는 어떤 로마의 고위층에게 이 누가가 글을 쓴 것으로 이해하기도 합니다. 당시 로마 헬라 시대의 문화권은 누구에게 책을 쓸 때는 어떤 사람이 후원을 해 주었다고 합니다. 후원을 해서 글을 잘 쓸 수 있도록 돕는데, 그리고 책이 완성이 되면은 누구누구에게 이 글을 바칩니다. 이렇게 헌사의 이야기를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쉬운 예를 들면 제가 어렵게 어렵게 책을 썼습니다. 책을 쓰면 앞에 서문에 이렇게 하는 거죠. 일생 저를 위하여 애쓰고 수고하는 전창분 씨에게 이 책을 바칩니다. 전창분 씨가 누굽니까?
유명한데 제 어머니입니다. 예. 그러는 거잖아요. 내가 어머니의 눈물과 헌신으로 살아와서 책을 썼으니까 그 책을 내놓을 때 그렇게 쓰는 거죠. 논문 있는데 보면은 눈물과 정말 정성을 다하여 나를 위해 도우신 어머니 누구에게 이 책을 바칩니다. 누가복음은 이렇게 시작이 된 거예요. 데오빌로 각하에게 이 책을 바칩니다. 근데 데오빌로에게 뭘 이야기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뭘 누가는 이 글을 쓰는데 단지 나를 물질적으로 후원했던 데오빌로에게 그냥 책을 그냥 헌사한 것이 아니고 데오빌로에 꼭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었다 그 말이에요. 그 내용이 오늘 서언부에 기록되어 있고 우리는 이 서문을 쉽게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으로 선택한 거예요. 그렇다면은 이 책의 저자 누가 의사였거든요. 의사 누가는 왜 데오빌로 각하에게 이 책을 써서 보내려고 했던가 하는 부분들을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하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의 사건이 허구나 거짓이 아니고 역사적 사실이라는 사실을 데오빌로 각하에게 알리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1절은 어떻게 출발합니까? 우리 중에 있는 사실에 대하여. 사실이라는 겁니다. 허구나 거짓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사건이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그것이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 중에 이미 일어난 이 사실에 대하여 내가 알리고자 데오빌로 각하에게 이거를 쓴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구체적으로 사실이라는 단어를 적시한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에 예수님에 대하여서 사람들이 거짓이다, 꾸미는 이야기다, 허구다 이런 소문이 파다했습니다. 왜? 아니, 아무 집의 아들이 하늘에서 떨어진 성령으로 잉태된 아들이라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독생자라고 이야기하고 떠드니까 사람들이 믿을 수가 있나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다 하는 겁니다. 예수님 놀란 기적과 능력을 행하였을 때에 사람들은 그 예수를 보고 뭐라 그랬습니까? 저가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폄하했습니다. 아이고, 제사장 아들도 아니고 일개 목수의 아들이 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 비아냥대고 조롱하는 뜻으로 저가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랬습니다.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느냐는 거죠.
그리고 사람들이 예수를 많이 비난할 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자라고. 정통 율법주의자들, 당시 바리새인들은 철저하게 금욕했거든요. 금식을 하고 말씀을 읽고 다 낭독하고 그런 나름대로 성결하고 경건한 삶을 사는데 이 하나님의 아들로 왔다는 예수를 보니까 죄인들, 그 나라 팔아먹은 매국노 세리들과 함께 날마다 모여서 음식을 먹고 포도주를 마시고 하거든요. 우리가 보는 경건주의자와 너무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제가 수성교회 담임 목사인데 저와 여러분들이 저를 보기에는 날마다 목양실에서 책을 읽고 연구하는 게 아니고 날마다 저 교동면역에 가가지고 동네 깡패들하고 날마다 거기서 냉면을 먹고 앉아있어 보세요. 여러분들이 저를 뭐라 하겠어요? 참 최 목사 노는 물이 다르다더니 저런 동네 깡패들하고 교도소 들락날락 하는 애들하고 앉아가지고 냉면을 먹고 그게 뭐 하는 짓이냐고. 여러분 그런 것 아니에요. 당시에 경건하다 하는 유대인들이 봤을 때는 주님 날마다 앉아서 죄인들과 밥을 먹고 포도주를 마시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겨하는 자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거죠. 사실 우리는 주님이 하신 이 일들이 참 선한 일들이잖아요. 그 당시에 변두리로 밀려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한 밥상 공동체를 했다는 것은 우리가 해석하기로는 참 소외된 자들을 끌어안았던 주님이 이렇게 해석하지만 당시의 눈으로 봤을 때는 무슨 하나님의 아들이 저 모양이냐는 것이죠. 그걸 믿지 않았다는 겁니다. 우리는 부활을 믿지만도 당시의 유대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의 제자들이 예수를 몰래 무덤에서 시체를 빼돌려 가지고 부활했다 소문을 냈다고. 복음서에도 그게 기록되어 있잖아요. 자, 이러한 주님을 바로 믿지 못했습니다. 주님이 하신 이 일들을 허구로 얘기했습니다. 거짓으로 얘기했습니다. 이런 시대 속에 살아갈 때에 누가가 이 복음서를 기록하면서 데오빌로에게 확실하게 먼저 해야 될 것이 있다는 겁니다. 그게 뭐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사건이 허구나 거짓이 아니라 역사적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 중에 일어난 사실에 대하여 딱 못 박아버렸어요. 즉 예수가 허구가 아니다. 꾸미는 이야기가 아니다. 이 역사 한가운데 실제로 여기 오셔서 우리 위하여 활동하시고 우리 위해 죽으시고 우리 위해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역사적 사실을 잃어버렸을 때에 예수는 공허해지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꾸며낸 이야기에 불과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2절에도 그 얘기를 하잖아요. 처음부터 목격자가 되고 그 일에 대하여, 즉 예수의 사건에 대하여 붓을 들어 기록하려는 사람들이 많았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서가 4권이죠. 한 권이면 혼란이 없죠. 왜 4권, 복잡한 4권입니까? 복음서를 여러 사람이 기록했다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뭘 의미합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이 확실하다는 것을 보증해 주는 겁니다. 복음서가 많으면 많을수록 혼란에 빠질 수도 있지만도 확실한 것이 그것입니다. 어느 한 사람이 거짓으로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고 여러 사람이 다양한 관점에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했다는 것은 예수의 사건이 실제적 사건임을 보증해 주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저자 누가는 그 얘기를 한 거예요. 목격자가 있었고 그 일을 경험했던 이들이 붓을 들어 쓰려는 이들이 많았다. 예수에 대해서 쓰려는 이들이 많았다는 것은 그 예수의 사건이 실제적 역사의 사건이었다는 것을 말해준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닌다고 할 때에 우리 신앙들을 보십시오. 예수가 역사적 사건의 인물인지 아닌지 뭐 그나 그거 상관없습니다. 그냥 교회 가니까 마음 편안하고 뭐 세상에 있는 것보다 좀 더 좋아서 다닐 뿐입니다. No. 기독교 신앙은 그게 아닙니다. 기독교 신앙의 뿌리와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가 실제하는 분이시며 하나님께서 보내신 역사적 인물로 믿을 때에 거기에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역사적 사건 인물인지 아닌지 뭐 우리가 봤나 뭐 아무 상관없어. 그냥 교회 다녀서 마음 편하고 뭐 좋으면 되는 거지. 그게 기독교 신앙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누가는 이걸 지금 주장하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있었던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가 있었고 그 일을 기록하여 붓을 든 이들이 많았다. 이 예수 그리스도는 허구의 인물이 아니고 역사적인 인물이라는 사실을 내가 데오빌로에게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허구, 거짓이라면 저와 여러분이 믿는 믿음도 헛것이며 저와 여러분들에게 부활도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살지 못했는데 어떻게 죽은 이가 우리를 부활시킬 수 있습니까? 우리를 부활시키려면 죽었던 이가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에 보면 부활이 없다는 사람에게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여러분, 참 어리석습니다.
부활이 없다면서 왜 예수를 믿느냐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이 헛됩니다. 역사적 사실을 믿지 못한다면 여러분들에게 부활도 없을 것입니다. 그렇게 부활에 대해서 논증하잖아요. 그래서 누가는 무엇보다도 이걸 중요하게 여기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이 실제적 사건이냐 아니냐, 이걸 여러분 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사건이 실제화된 사건이 아니고 허구라면 지금 저와 여러분이 믿는 그 믿음도 헛것이 되고 맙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이걸 분명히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위해 일하시고 우리 위해 죽으시고 우리 위해 부활하신 주님으로 역사적 사실로 믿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이게 믿음이 이 기초예요. 두 번째로 누가는 데오빌로 각하에게 왜 이걸 쓴가 하면은 데오빌로 각하의 불확실한 믿음을 확실하게 하기 위하여 이 글을 쓴다라고 말합니다. 4절에 보니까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 더 확실히 하게 하려 함이라. 데오빌로 각하가 이전에 예수를 알고 있긴 있지만도 그 정도로서는 안 되고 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확실히 하기 위하여 이 글을 쓰건다는 거예요. 복음서를 기록한다는 거죠. 데오빌로 각하는 이전에 예수에 대하여 좀 들었고 알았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4절에 그렇게 기록한 것이죠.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즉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좀 알고 있지만도 그것으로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붓을 들어 쓰는데 더 확실하게 하려고 붓을 들어 이 복음서를 기록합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데오빌로라는 이 이름은 데오스, 하나님이라는 단어와 필레오, 사랑이라는 단어가 합성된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데오빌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의 학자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데오빌로라는 이름은 개인의 이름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어떤 불특정 다수 무리들을 향하여 쓴 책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즉 불특정 다수, 그 사람들에게 이 누가가 복음서를 기록하면서 뭘 요구하는 겁니까? 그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예수에 대한 지식으로는 부족하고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하여서 예수님에 대한 이 이야기를 기록하여 그들에게 보이겠다는 것입니다.
앞에 설명드린 것처럼 데오빌로가 로마의 관료 개인으로 봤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데오빌로가 가지고 있는 예수님에 대한 이해가 아직 미흡하다. 그러므로 더 확실한 것을 알리기 위해서 예수님의 탄생과 예수님의 사역과 예수님의 죽으심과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을 낱낱이 기록하여 그에게 예수를 알리겠다는 목적으로 복음서가 기록되었다고 말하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누가의 이 의도, 왜 글을 쓰는지 목적을 서문에 밝힌 이 의도를 잘 알아야 됩니다. 데오빌로에게만 주고자 하는 메시지가 아니라 오늘 이 세대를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즉 여러분들이요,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는 예수를 더 확실히 하기 위하여 이 복음서를 기록합니다. 이런 뜻입니다. 즉 저와 여러분들 개인에게 주신 메시지라면은 아무에게 내가 이 메시지를 써서 보내는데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는 바가 있지만도 예수를 더 확실히 하기 위하여 이 복음서를 집필해 보내오니 이 복음서를 읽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지만도 예수님을 얼마나 압니까? 그냥 기독교 가문이기 때문에 그냥 형식적으로 주일 예배 한번 드리고 가고 예수가 누군지 잘 몰라요. 그가 우리 위해 하신 일들이 어떠했는지, 어떤 각오와 결단으로 십자가상에 죽었는지, 다시 부활했다는 의미는 무엇이었는지, 이 의미에 대해서 깊이 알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냥 도살장에 끌려간 아이처럼 억지로 끌려오는 경우도 있고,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교회 가는 게 편안해서 다니는 거지, 뭐 예수가 뭔지 뭐 나 상관이 없어, 그렇게 다니는 이들도 있다는 겁니다. 누가는 여기에 안타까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희미하게 알고 있는 것에 머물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확실히 알아가라는 것입니다. 참된 믿음은 참된 예수의 지식에서 출발합니다. 예수에 대한 아무 이해가 없는데 믿음이 늘어난다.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참된 믿음의 지식은 참된 예수를 알 때 가능합니다. 옛날에 어떤 사람이 오나라에 갔는데, 중국 오나라에 갔더니 대나무 죽순 요리를 해주는데 생전 보도 못한 맛이에요. 얼마나 부드러운지, 얼마나 맛있는지. 요즘 죽순 날 때가 됐죠, 그죠? 우후 죽순이라고, 비가 오고 나면 죽순 쑥쑥 자란다 해서 우후 죽순이잖아요.
저는 거제도에 살 때 죽순을 처음 먹어 거제도에 죽순이 많이 나더라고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이게 뭔 요리? 죽순이랑. 아, 대나무에서 이렇게 부드러운 나물이 나올 수 있느냐? 나 상상이 안 되더라고요. 여러분 상상이 됩니까? 상상이 안 되잖아요. 그 너무너무 이 오나라에 갔던 사람 충격을 받았습니다. 야, 세상에 대나무가 이런 맛을 가지다니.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요리사에 참 물어본 거죠. 이게 무슨 요리냐고. 대나무 요리입니다. 세상에 대나무가 이렇게 부드럽고 마실 수 있는가. 집에 돌아와가지고 대나무로 만든 마루짝을 두 개 뜯었습니다. 그런 아내에게, 여보, 이거 푹 삶아서 요리를 한번 해보시오. 푹 삶았는데 오나라에서 먹은 죽순이 아닌 거예요. 얼마나 딱딱한지 덜 삶았는가 싶어가지고 가마솥에 넣어가지고 더 푹 삶도록 했습니다. 아무리 푹 삶아도 마룻바닥을 뜯어가 했는 것이 나물이 될 수가 있느냐. 죽순을 한 번도 보지 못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모르면 용감합니다. 모르면 용감해지는 거예요. 이 하나의 예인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참으로 모르면은 참 막 용감하게 예수를 믿는 사람들 있잖아요. 저거 저러다가 위험한데 싶은데 억수로 용감하게 막 일을 막 나갑니다. 왜? 예수를 모른다 했어요. 그래서 예수를 참으로 모르고 막 열심히 내는 것이 교회에 가장 위험합니다. 목사가 가장 위험한 인물로 보는 인물 누군지 아세요? 예수를 잘 모르는데 처음부터 와가지고 막 엄청 막 열정적 일하는 사람. 그 틀림없이 사고를 내거든요. 그 중요한 건 뭐냐면 예수를 깊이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믿음은 은혜로서 주어진 은혜로서 이 은혜장으로 올 수 있지만 지식으로 한 건 아닙니다만은 은혜로서 우리가 믿고 난 이후에는 그 은혜의 주체인 예수 그리스도가 오늘 내게 누구인지를 구체적으로 알아가야 됩니다. 다 알고 믿을 수는 없지만도 믿고 난 이후에는 예수를 깊이 깊이 알아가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의 신앙이 깊어지고 넓어지는 거예요. 누가는 지금 이걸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데오빌로 각하여 이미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히 하고자 내가 이 편지를 씁니다라고 선언하고 있잖아요. 이미 알고 있는 것에 머물지 말고 더 확실한 것에 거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을 지금 점검하셔야 돼요. 특히 사순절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사건들을 기억하며 묵상하고 보내는 이 절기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늘 내게 누구이신가? 나 위해 뭘 하셨으며, 십자가 의미는 무엇이며, 죽음은 무엇을 의미하고, 다시 사신 부활은 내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깊이 들여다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런 기본적인 예수님에 대한 지식이 없으면 참된 신앙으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는 모래성과 같습니다. 누가는 여러분 데오빌로 이 한 사람을 위하여 복음서를 기록했다 생각해 보세요. 네 개의 복음서 중에 가장 긴 복음서가 누가복음서거든요. 한 사람의 신앙을 위해서 이 붓을 들어 쓰기 시작합니다. 누가는 여기서 머물지 않았습니다. 데오빌로를 위하여 또 한 권의 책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성경 어느 책입니까? 사도행전입니다. 저자 누가가 쓴 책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입니다. 사도행전 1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누구 이름으로? 데오빌로요. 이렇게 시작합니다. 데오빌로요. 내가 먼저 쓴 책에는 예수의 이 땅에 오심과 죽으심과 부활 승천에 대하여 기록하였다면은, 지금 쓰는 것은 부활 승천 이후에 예수의 복음이 세상 땅끝까지 어떻게 전래되었는가에 대하여 내가 이제 글을 쓰겠다 해서 쓴 책이 사도행전입니다. 놀랍지요? 여러분, 한 사람을 위하여서 누가는 뭘 합니까? 먼저는 누가복음을 통하여 예수님 이 땅에 오신 사건이 사실적 사건이며, 그리고 그의 죽으심과 부활과 승천에 대해서 기록하고 난 뒤에 데오빌로의 신앙의 확신을 위하여서 또 글을 쓰기 시작한 것이 사도행전입니다. 데오빌로에 내가 먼저 쓴 글에는 이러한 예수에 대한 이야기를 썼다면 이런 예수가 부활 승천하고 난 뒤에 이 일을 내가 또한 기록하노라 하며 또 28장까지 또 그 글을 쓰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참 놀랍지요. 참 열정적이죠. 그래서 우리가 깨닫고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누가가 왜 이 서문을 통하여 주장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었던가? 예수 그리스도는 허구의 인물이 아니며 우리가 사는 이 땅으로 내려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역사적 사실입니다. 그분이 우리 위해 죽으시고 우리 죄 위하여 십자가 지시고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신 역사적 사건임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 그가 죽었다면, 죽음으로 끝났다면 우리 부활 헛된 것이 되고 맙니다. 그것이 한낱 허구나 꾸며낸 이야기 아니라 살아있는 역사의 사건임을 믿을 뿐만 아니라 이 사건을 보다 깊이 깊이 알아가야 합니다. 그냥 예전에 믿었던 그것으로 추억을 삼아가지고 교회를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믿는 예수가 누군가 다시 한번 들여다보고, 여러분, 참된 지식에 온전히 거할 때에 참된 믿음이 완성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믿음이 성숙해지지 못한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은 참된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것으로 여러분 내 신앙 다 지켰다고 자만하지 마십시오. 나는 아직도 부족한 것이 많아. 예수가 나 위해 행하신 일들을 하나하나 추적하여 묵상하고 더 깊이 주님을 만나는 복된 사순절이 되기를 원합니다.